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믹서의 그 뒷단, 뭐 믹서에 따라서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뒤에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제 직접 이제 커넥트해서 연결하는 그 패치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전체적인 오버뷰 정도로 일단 설명을 조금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앞에서도 마찬가지로 뒤에도 1번서부터 24번까지인데 이 믹서 같은 경우에는 모노 마이크 인풋을 꼽을 수 있는 거는 1번서부터 20번까지고요. 그 다음에 21, 22, 23, 24 이렇게 두 채널씩 스테레오로 채널로 묶어서 여러분들이 뭐 CD 플레이어라든지 각각의 음원들을 이렇게 left right left right 이렇게 두 개 채널을 묶어서 여러분들이 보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두 개의 스테레오 인풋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똑같이 입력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죠. 보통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믹서가 같은 디자인이라고 보셔도 크게 무방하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가 있죠? 마이크의 이제 인풋단에 insert 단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16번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 자, 16번 채널을 보시면은 뭐 16번뿐만 아니라 말씀드렸죠. 1번서부터 모든 채널들은 다 똑같다고요. 자, 가운데 있는 16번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면은 맨 위에 뭐가 있죠? insert 단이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똑같은 커넥터 타입인데 뭐가 있죠? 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balance, unbalance라고 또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두 개와 그 다음에 밑에 또 입력단인데 뭐라고 되어 있죠? 3핀이죠. 예, 1번, 2번, 3번이라고 자세히 보시면 번호가 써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구멍이 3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마이크 케이블을 이제 입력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제가 요 밑에 있는 것부터 일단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마이크 인풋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마이크 pre, 뭐 Onyx mic pre라고 되어 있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흔히 사용하게 되시는 말씀드렸던 요 마이크로폰, 요 3핀 케이블 요거를 연결해서 사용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마이크라든지 뭐 악기 채널이라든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연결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인풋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악기 같은 경우에는 뭐 기타에 바로 꼽을 수 있는 거나 건반에 바로 꼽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TS 케이블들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악기를 직접 내가 믹서에다가 바로 꼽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런 3핀짜리는 악기가 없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라인 인풋에다가 여러분들이 꼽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인풋을 보통 여러분들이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마이크와 이 악기 이렇게 타입만 두 개가 다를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이크폰으로 바로 잡았을 때는 마이크를 바로 연결하시겠죠. 그 다음에 악기로 연결하셨을 때는 이 TS로 바로 연결하실 거예요.
마이크로폰 레벨과 악기로 받는 레벨의 그 라인 레벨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믹서로 바로 받으셨을 때 이 임피던스 저항이라든지 이 입력 신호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의 요건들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떤 것 같은 경우는 라인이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어떤 것 같은 경우에는 HIZ라고 해서 하이, 그 임피던스라든지 하이 출력을 받을 수 있는 설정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그런 이름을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용칭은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마이크로폰 작은 레벨을 받으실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는 인풋이 요 3핀 요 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악기를 직접 연결했을 때 조금 더 큰 출력의 레벨을 받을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게끔 되어 있는 게 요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악기를 직접 연결할 거냐 마이크를 직접 연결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 중에서 원하시는 인풋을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단 기타 같은 경우나 건반 같은 경우에 요 TS 케이블을 통해서 언밸런스죠. 이 케이블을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10피트 이상, 뭐 10m 이상, 뭐 교회에서 무대에서 넘어오는 거라면 엄청 긴 케이블이겠죠. 그 케이블을 직접 연결하게 되시면 어떤 부분들이 생기죠? 노이즈 문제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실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뭐를 많이 쓰게 되죠? 이렇게 DI 박스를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세요. 그래서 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타를 직접 이 DI 박스에 인풋에다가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DI 박스가 이 안에서 언밸런스로 들어오는 시그널들을 이제 밸런스에 가까운 이제 타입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하이 임피던스로 들어오는 부분들을 이제 또 로우 임피던스 부분으로 바꿔줘서 마이크로 받는 환경과 비슷하게끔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역할을 이 DI 박스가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웃풋 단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이크 케이블을 연결하셔가지고요. 요 악기로 연결한 게 DI 박스를 거쳐서 마이크 케이블을 통해서 이렇게 요 마이크 인풋으로 요 단으로 받을 수 있게끔 가공된 소리가 결국은 요 케이블로 넘어와서 여기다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케이스는 요 라인 인풋이라든지 요걸 사용하지 않고 보통은 마이크 인풋에다가 직접 연결하시거나, 요즘 디지털 콘솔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디지털 스네이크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디지털 스네이크도 이렇게 마이크 인풋에다가만 연결을 하셔서 소리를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말씀드렸습니다. 믹서에다 직접 꼽으실 수도 있어요. 단 요 인풋과 요 인풋은 직접 꼽을 수 있게끔 일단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 사용의 편의성을 위해서 디자인은 되어 있지만, 케이블이 길면은 사실상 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 노이즈 문제랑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그런 소리를, 시그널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상 많은 교회들이 이 마이크 인풋으로 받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Insert 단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다이나믹 프로세서 컴프레서나 게이트라든지 뭐 그래픽 이퀄라이저 같은 거를 연결하는 거를 설명드릴 때 이쪽을 설명을 드릴 건데, insert도 말 그대로 insert니까 소리를 넣는 거예요. 근데 소리를 넣기 전에 이 insert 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케이블을 연결을 하셔서 Y잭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insert 단에는 소리를 일단은 이 마이크 인풋으로 들어온 소리를 그대로 뺍니다. 아웃풋을 먼저 시켜서요. 여러분들이 여러 compressing 관련된 그 outboard들의 소리를 만든 소리, 그 소리가 다시 이 insert 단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개의 케이블이 한 커넥터는 하나지만 두 개의 케이블이 나와서 하나는 소리를 빼고요. 가공된 소리를 다시 집어넣어요. 그래서 요 insert 케이블은 흔히 여러분들이 인풋 뭐 보컬인지 악기 소리를 인풋하는 insert 입력단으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외부 기기에다가 소리를 한번 보내줬다가 가공된 소리를 다시금 리턴으로 받을 때 사용하는 걸 insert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믹서에서는 사실 insert 단을 많이 사용 안 하실 건데, 아날로그 콘솔에서 insert 단을 사용하셨을 때에는 반드시 outboard에다가 연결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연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일에 여러분들이 실수로 인풋을 연결을 하실 때 라인에다가 꼽았어야 되는데, 이 라인이 밑에 여기 글씨가 여기 있고 이 insert 글씨를 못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이 위쪽에다가 케이블을 연결을 하셔서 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이제 요 위에다가 이렇게 소리를 케이블을 연결해 주셨을 때 이게 Y 케이블을 사용해서 이제 outboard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풋 하는 것과 동시에 소리가 어떻게 됩니까? 흘러가지가 않아요. 시그널 플로우가 이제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소리가 안 들어오게 됩니다. 빼서 라인에다가 넣어주면 바로 소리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인 거죠. 그래서 반드시 insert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요. insert는 입력단이라기보다는 outboard 단을 다시 출력시켜서 리턴한다는 개념으로 사용할 때만 쓰면 되는 거구나 이해를 하시고, 보통은 요 두 개, 마이크와 라인 요 두 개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실 거라는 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나머지는 뭐 1번서부터 16번, 20번까지 사실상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드렸던 요쪽 단은 거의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쪽 약간 아웃풋 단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가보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아웃풋 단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입력을 받았으니까 저희가 앞에 단에서 뭐 이퀄라이저로 음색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각각의 모니터라든지 뭐 보내고 싶은 출력단으로 소리를 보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때 어느 거 쓴다고 그랬죠? AUX라는 걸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자, 소리를 이제 마스터는 마스터대로 메인 스피커로 보내겠지만 어디로 보내야 되죠? 이제 6개 계통으로 목사님 모니터, 뭐 건반 모니터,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각각의 모니터로 소리를 내보낼 수 출력단이 있어야겠죠. 예. 요 aux send라는 요 단에다가 연결하셔서 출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이제 이런 3핀으로 내보낼 수 있는 요 main output처럼 3핀 아웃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상관이 없겠지만은 만일에 3핀 아웃이 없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TRS 요런 케이블들을 연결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소리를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중간에 커넥트할 수 있는 이제 커넥터 케이블들이 있어서 이렇게 3핀 케이블로 연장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소리를 보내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 aux send는 그러면 출력을 보내주는 거니까 이해가 됐는데 여기도 aux insert가 있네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대부분의 콘솔들이 aux insert가 있으실 거예요. Insert는 뭐죠? 네, 요 위에 있는 insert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그 각 채널의 소리에다가 어떤 effector를, dynamic effector, dynamic processor 같은 거를 연결해 줄 때 여러분들이 연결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출력되는 이 그룹 이제 각각의 외부 뭐 목사님 모니터 출력이라든지 레코더 출력이라든지 믹스된 그 출력의 마스터 단에다가 또 effector를 걸어줄 수 있는 거예요. 출력되기 전에 여기다가 연결해 주시면은 요 아웃풋으로 나가기 전에 한번 그 프로세스로 소리가 한번 빠졌다가 그 프로세스에 걸린 소리가 다시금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가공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어디다 연결을 많이 하시냐면은 뭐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보통 아날로그 콘솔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래서 그냥 소리를 스피커에다 보내주면은 약간 소리 뭐 음색적인 튜닝, 스피커의 튜닝도 좀 하고 싶고, 그 다음에 하울링이 났었을 때 그 하울링 포인트를 딱 그 대역대를 좀 내려서 컷해주고 싶고, 뭔가 processing 가공을 좀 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그냥 보내기만 하면은 뭐 그게 안 되니까 여기 aux insert 단에다가 그래픽 이퀄라이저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연결을 해줘서 원하는 포인트를 깎아주는 소리가 요 aux send로 나갈 수 있게끔 한번 뭔가 그 외부 프로세스를 insert 시켜서 가공해 줄 때, 요럴 때의 경우에만 사용하는 게 insert라는 거예요. 요 채널 insert와 aux의 insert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채널의 insert는 각각의 채널만 관리하는 거고요. aux의 insert는 그 그룹, 이제 aux로 mix된 그 그룹의 소리를 각각의 6개 통 각각 하나씩 다 주어져서 소리를 가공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쪽으로 좀 넘어와 볼까요? 자, 이쪽 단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아까 설명드렸던 인풋은 뭐 21, 22, 23, 24 이렇게 스테레오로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원하는 대로 left, right 시그널을 두 개 여러분들 꼽으시면 되고요. 자, 보통 이제 아웃풋 관련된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죠. 자, 여기에 일단은 크게 보이시는 것 main balance out이 있어요. 그래서 left out이 있고요. 라이트 아웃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슬라이더 타입의 볼륨으로 믹스해준 소리가 마스터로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 소리가 여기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여기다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고 메인 스피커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스피커가 액티브나 powered 스피커라면 직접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만일에 파워 앰프가 별도로 필요한 패시브 스피커라면 여기서 출력을 빼셔가지고 어디로 보내죠? 그 power amplifier의 인풋으로 보내셔서 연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외에 이제 모노 아웃이라고 그래가지고 left out, right 말고도 따로 여러분들이 시그널을 이렇게 뽑으실 수 있는 모노 아웃이 있어서 보통 이런 경우에 left right는 그 top 스피커, 여러분들이 쓰시는 뭐 12인치, 15인치 같은 그 top 스피커에다 연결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교회가 만일에 서브 우퍼라든지 저역만 낼 수 있는 그런 스피커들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모노에서 또 빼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소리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자, 옆단에 보시면은요, 똑같은 메인 아웃이라고 되어 있는데 타입이 달라요. 그죠? 얘는 XLR 요 3핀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똑같이 55 구경, 그냥 quarter jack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TS, TRS로 여러분들이 뽑으실 수가 있는 그 타입인 거죠. 차이가 뭘까요? 없어요. <laughs> 차이가 없고 똑같이 뺄 수 있는 그 커넥터의 타입만 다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시그널을 빼던 여기서 시그널을 빼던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시그널을 빼고 있으면 이거는 그러면 시그널을 사용을 못 하나요? 아니에요. 그 매뉴얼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믹서는 여기서도 시그널을 빼보실 수도 있고 여기서도 시그널을 뽑으실 수는 있어요. 단 이제 여기서 시그널을 동시에 뽑았었을 때 약간의 시그널 로스적인 부분들은 그 매뉴얼을 참고를 하셔야겠지만 똑같은 시그널을 같이 뽑을 수는 있다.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main insert가 있네요. 그럼 뭐겠어요? 아까 채널에도 있었고 AUX에도 있었던 거 뭐냐? 메인에도 여러분들이 소리를 출력하기 전에 이렇게 다이나믹 프로세서 같은 그래픽 이퀄라이저나 컴프레서 같은 것들을 연결해서 소리를 한 번 더 가공해준 소리, 뭐 이퀄라이저의 어떤 하울링 나는 포인트를 잡다든지 메인 스피커의 튜닝을 위한 어떤 그런 outboard들을 한번 연결을 해줘서 가공된 소리를 뽑고 싶다 같은 경우에 요 insert 단에다가 연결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마찬가지로 main output이 있는데 여러분들 요 라인에다 연결을 해야 되는데 insert에다 연결하면 소리 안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어요. 마찬가지예요. 메인으로 뽑아서 소리를 내보내셔야 되는데 잘못 연결하시고 main insert에다가 드리면 소리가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가요.
예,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도 모니터 아웃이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자, 일단은 matrix out, aux out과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 aux out은 각각의 개별된 소리를 이제 보내 1번이면 1번, 6번이면 6번 원하는 대로 각각의 개별 소리를 볼륨을 조절해서 보내줄 수 있는 반면에 이 매트릭스 아웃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굵직굵직한 메인의 소스만 넘겨준다든지 aux의 소스만 넘겨주는 믹스된 그룹에 대해 관련된 소리만 묶어서 내보내주는 그쪽의 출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매트릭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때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믹스된 요 매트릭스라는 거에 대해서 할당한 소리는 여기서 아웃풋을 뽑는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모니터 아웃입니다. 그죠? 모니터 스피커 여기서 뽑는다고 이야기하지 않았나요? 네. 모니터 스피커를 여기서 원하는 대로 악기 연주자들한테 주시면 되는 거고요. 각각의 소리를. 요 모니터 아웃은 여러분들이 방송실에 여러분들이 모니터 스피커를 연결해 놓고서 전체적인 이 메인의 소리, 그죠? 다 믹스가 된 요 개별적인 믹스가 아닌 여러분들이 마스터로 믹스된 요 소리를 요 모니터 아웃으로 여러분들이 빼서 시그널을 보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어디다 연결을 하냐면 여러분들 방송실 모니터 스피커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돼요. 이 소스하고 똑같은 소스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헤드폰 인풋이 아웃풋이 있죠. 그래서 이 믹서에 헤드폰을 연결해서 내가 헤드폰으로 듣는 소리가 이 모니터 아웃으로 나오는 소리하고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tape in out이라고 되어 있어 가지고요. 하얀색, 빨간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left, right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하얀색은 요 left, 요쪽, 요거하고 이제 똑같다는 이야기고요. 라이트는 요쪽에 메인 아웃으로 나오는 요 라이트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요 두 개의 왼쪽은 in이라고 되어 있고요. 요 두 개는 아웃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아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요 메인 밸런스의 아웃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스터로 믹스를 잘 밸런스를 만져준 소리가 요 두 개로도 시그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엑스트라로 하나를 더 주죠. 메인 아웃에 요 쿼터 잭으로도 여러분들이 보내실 수 있는 요거로도 마스터 아웃이 나오죠. 똑같은 소스가 어디로도 나오느냐? 요 테이프의 아웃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소스와 요 소스와 요 두 개의 소스가 똑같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왜 그러면은 얘는 메인이라고 되어 있고 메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왜 테이프라고 되어 있느냐? 믹서마다 그 명칭에 따라 달라요. 어떤 거는 two track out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거는 테이프 아웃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사용 유저자가 어떤 장비들을 사용할까라는 거를 이 제조사가 생각을 하고서 이름만 바꿨을 뿐이에요. Tape recorder out에다가 연결을 해서 레코딩 하십시오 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 사용하라고 해서 여러 이제 알기 쉽게 테이프 아웃풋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뿐이고요. 그 옆에 보면은 또 뭐죠? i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얘는 뭐겠어요? Tape in. 얘는 tape 레코더에다가 여기서 출력해서 레코딩을 하라는 얘기고요. 얘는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라든지 CD 플레이어의 그 아웃풋을 여기다 연결해서 CD 플레이어라든지 카세트 테이프로 플레이하는 그 소리를 여기로 인풋시켜서 메인 스피커로 소리 출력을 내보내라 해서 얘는 tape in일 뿐이에요. 즉 뭐죠? 그냥 input to track을 엑스트라로 준 것 뿐이에요. 얘는 마이크 인풋이고요. 얘는 다른 그런 CD 플레이어 같은 걸 연결할 수 있는 인풋을 따로 줬을 뿐이에요. 그게 RCA 단자라는 거를 연결을 통해서 보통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CD 플레이어나 카세트 테이프의 아웃풋이 사실상 이런 RCA 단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라고 여러분들한테 할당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테레오 리턴 같은 케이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믹서마다 조금씩 다른데 여러분들이 스테레오 리턴이라는 게 결국은 리턴을 인풋하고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 원하시는 어떤 인풋의 소스를 주셔서 여기서 또 따로 two track in처럼 여러분들이 인풋 소스들을 1번 left right, 2번 left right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utboard에 관련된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 소리, 가공된 소리를 받고자 하셨을 때에도 어쨌든 요 두 개 채널을 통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extra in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밑에 있는 거는 뭐죠? talkback 마이크. 여기다가 별도의 채널들이 아깝기 때문에 이 채널들은 보컬과 악기들을 위해서 사용하시고요. 그 talkback 마이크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마이크를 연결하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하우스 스피커로 성도님들한테 announce를 한다든지 아니면 각각의 보컬들이나 악기들한테 스테이지에 있는 사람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뭔가 방송실에 있는 사람들이 의사 전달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것들도 이 talkback을 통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볼까요? 그룹 아웃이 있어요. aux send, 뭐 aux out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메인 아웃 똑같죠. 그 각각의 모니터로 보내줄 수 있는 AUX의 소리를 보내줄 수 있는 아웃풋은 여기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main mix, main 스피커 나가는 아웃풋은 여기다 믹스를 하신 거고요. 자, 맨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group insert와 group output이라는 부분들이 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 어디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냐면요. 요 매트릭스 아웃의 개념하고 사용하는 방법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전면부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싱어는 싱어대로 그룹 이제 악기는 악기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개씩 그룹으로 할당해서 마스터로 점핑을 시켜가지고 소리를 내보내주는 경우에는 사실 이거는 별 사용 용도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스터의 소리, 예를 들어서 그 뭐 카메라 아웃풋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모실이라든지 kitchen, lobby, 1층, 2층 여러 개의 이 마스터에 관련된 소리들을 이제 다 뽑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는 출구가 사실 너무 적은 거예요. AUX는 모니터 다 사용하고 이펙터 사용하면은 거의 쓸데가 없고 메인 스피커를 위해서 여기도 다 사용하고 매트릭스도 두 개밖에 없고 수가 모자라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룹 아웃풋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할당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 채널의 소리를요, 요 1번, 2번에다가 스테레오로 left right로 마스터한테 보내주는 것 마냥 요 소리를 이쪽으로 다 보내줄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요 소리를 똑같이 동시에 이 3, 4번으로도 동시에 소리를 다 보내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그룹 아웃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로도 똑같이 마스터의 아웃을 여기서도 뽑을 수가 있고요. 매트릭스 아웃에서도 뽑을 수가 있고요. 그룹 아웃에서도 이렇게 left right 스테레오로 뽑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스테레오로 뽑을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내고자 하는 그 마스터에 관련된 소리들을 마음껏 또 추가적으로 뽑을 수 있게끔 활용하실 때에는 그룹 아웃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group insert가 있죠. 뭘까요? 그쪽으로 보내주는 마스터의 소리에도 메인 스피커는 main insert에 걸어서 각각의 아까 말씀드렸던 다이나믹 프로세서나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연결해서 소리를 조금 더 이쁘게 가공을 해주겠지만, 마찬가지로 다른 곳으로 보내주는 그 소리에도 insert에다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이 또 프로세싱을 해줄 수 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아웃풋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원잭, 이렇게 power on 버튼은 여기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믹서에 따라서요, 여러분들 그 살짝 옆에 48V라고 되어 있는 그 팬텀 전원 버튼이 하나씩 있는 경우 믹서가 있고, 이런 오닉스 믹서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채널마다 팬텀 파워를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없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믹서가 사용하시는 버전이 약간 올드 버전이거나 아니면은 이 뒤에 있는 48V가 써있는 팬텀이라고 써져 있는 버튼을 보신다면은 그 버튼은 눌러주는 것과 동시에 모든 마이크 인풋에 직류 48V를 공급을 통해서 컨덴서 마이크라든지 active direct box 같은 거를 활용할 수 있게끔 one 버튼으로 모두 할당해주는 그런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거는 일단은 이 믹서에서는 각각의 채널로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팬텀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믹서 디자인에서 여러분들한테 더 추가 옵션으로 주는 기능이라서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다이렉트 아웃이에요. 뭐냐면은 1번부터 8번 8개의 채널, 8개의 채널, 8개의 채널. 그래서 8, 3, 24, 24개의 들어오는 소리를요, 어떻게 하죠? 각각의 이런 그룹으로 해서 믹스하는 거 말고도 이렇게 다이렉트로 들어온 소리를 바로 뽑아서 이쪽으로 출력을 보낼 수 있는 케이블이에요. 요거에 맞는 이제 케이블 타입들이 다 있어가지고요. 8채널씩 받은 그대로의 소리를 8개씩 묶어서 소리를 내보내 주시는 거예요. 어디에 주로 내보낼까요? 여러분들이 multi-track recording을 하시는 경우에 이렇게 바로바로 뽑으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믹서는 아날로그 믹서지만은 여러분들이 어떤 퍼스널 믹서 같은 그 인이어 방식의 각각의 이 중에서 16개의 시그널을 할당을 받아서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내 in-ear personal mixing을 하겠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다이렉트 아웃에서 시그널을 빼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퍼스널 믹서로 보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사용할 때도 사용하시면 돼요.
믹서에 따라서 이 Mackie Ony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의 커넥터 타입으로 한꺼번에 뽑지만, 여러분들 믹서에 따라서요, insert가 있고 라인이 있고 마이크가 있고 그 밑단에 혹은 맨 윗단에 다이렉트 아웃이라고 해서 이렇게 똑같이 quarter out으로 되어 있는 한 개의 단자를 또 보실 수가 있어요. 믹서 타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은 그런 경우에 그 다이렉트 아웃 단자로는 입력이 아닌 뭐죠? 이렇게 보시는 다이렉트 아웃처럼 그 채널을 출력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8개의 direct output에 이런 커넥트 포트가 다 있다면 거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multitrack recording 하고 싶은 소스들을 뽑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Mackie Ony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요 타입으로 8개씩 묶어서 소리를 빼면 될 것 같습니다.